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코로나십구 손실보상법의 소급 적용과 관련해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피해를 지원하는 방식을 통해 보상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소급 적용으로 보상할 경우 기존에 지급된 재난지원금을 환급해야 하는 등 현실적인 문제들을 고려한 건데 야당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민주 기자입니다.
민주당과 중소벤처기업부가 손실보상법 관련해 오늘 당정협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첫째, 앞으로 발생할 피해는 손실보상법 입법을 유월 국회에서 마무리해 법으로 보상한다.
방역 조치로 인한 피해는 마땅히 국가가 함께 책임져야 합니다. 헌법에 보장된 손실보상제를 입법화하고 신속한 지원을 해야 할 때입니다.
둘째, 손실보상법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과거 기간은 피해 지원으로 보상할 방침입니다. 법안에 소급 적용을 명시하진 않고 소급에 준하는 방식으로 효과를 내겠다는 얘기. 정부가 소급 적용 자체를 반대하는 데다 기존에 지급된 재난지원금을 환급해야 하는 등 현실적인 문제가 영향을 미친 겁니다. 이에 따라 기존 버팀목 자금 방식으로 초저금리 대출 등이 함께 지원될 예정입니다.
폭넓고 두텁고 신속하게 피해지원 방식으로 소급의 의미를 담는 것이 현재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겠다.
셋째, 피해지원에는 정부의 행정명령 대상 스물네 개 업종 말고도 여행업과 공연업 등 열 개 경영위기 업종까지 포함됐습니다. 넷째, 당정은 형평성 논란 등도 고려해 추경안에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추가 편성하는 논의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내일 국회 산자위 소위원회에서 법안 논의를 이어가는데 국민의힘과 정의당은 소급 적용을 고수하고 있어 진통이 예상됩니다. 오비에스 뉴스 김민주입니다.